자, 오랜만에 죽이는 패밀리카 쏘렌토 마스터 등급의 차량 한 대 준비해 봤는데요. 여러분, 완전 풀옵션이 뭔지 아시죠? 썬루프는 기본으로 들어가줘야 풀옵션을 들어간단 말이에요. 거기에 파워 트렁크, 반자율 주행, 브라운 시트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쏘렌토, 오늘 1,900만 원도 안 하는 1,870만 원에 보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조주민 팀장입니다. 자, 오늘 더 뉴 쏘렌토 2.2 마스터 등급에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장점 몇 개가 있습니다. 1인 신조라는 점, 그만큼 관리 상태 좋겠죠. 당연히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요. 뭐 누유도 당연히 한 방울 없는 차량인데요. 이 차량 같은 경우 말씀드렸다시피 풀옵션입니다. 반자율 주행부터 해서 뭐 스타일 패키지, 컴포트 패키지, 파노라마, 썬루프, 여기에 추가로 안전사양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는 녀석으로 준비했고요. 이 차량 18년도부터 19년형의 8단 미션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. 오늘 이 차량 준비한 금액 1,870만 원에 요 11만 7천 킬로가량 달린 쏘렌토 보내드릴 예정이고요. 자, 외관 설명해 드릴 건데 앞쪽에 헤드라이트 full LED 헤드라이트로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모습에 LED 4구 안개등부터 해서요. 전면부 보시면요, 전면부에 레이더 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반자율 주행 가능한 옵션 좋은 차량이라는 거 알 수 있고, 본네트 상태 보면은 일단 다크 그레이 쥐색상 갖고 있는 차량인데 어두운 계열일수록 스톤 칩 있으면 많이 티납니다. 이 차량 그런 모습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에 앞유리까지 깨끗한 모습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고요. 앞쪽에 타이어 70%에 앞쪽에 크롬휠 들어가 있지만 약간의 크롬까지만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면 되고, 앞도어, 뒷도어, 뒤엔 다 스크래치는 없습니다. 근데 앞도어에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. 문콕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붓펜치를 해놓은 모습까지만 보여지고 있었고요. 사이드 스텝 따로 장착을 해놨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거기에 추가로 2열 시트 상태 보여드리면 일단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시트 톤 굉장히 이쁜데 시트 더럽혀져 있다든지 해져 있다든지 전혀 없는 모습에 2열에 이렇게 애기들 태우고도 햇빛 가리개 잘 쓰실 수 있고 2열에 열선 시트까지 추가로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 봤습니다. 뒤쪽에 타이어 상태는 앞쪽보다 많습니다. 8, 90%. 뒤쪽에 크롬휠은 앞쪽보다 까짐이 덜한 모습을 같이 함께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후면부 봤을 때 뭐 후방 감지기, 뭐 후방 카메라 이런 거 전부 다 들어가 있고 머플러 쪽부터 해서 파손된 부분 전혀 없습니다. 트렁크, 파워 트렁크 있기 때문에 버튼 한번 눌러서 개방하면 되시고요. 안쪽에 입체 매트 깔아오시면서 관리해 오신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이런 거 하나하나 솔직히 까는 거 별거 아닙니다. 근데 사이즈 내 차대 번호에 맞는 걸 주문해서 이렇게 갖다 붙이기가 어려운 거지, 이런 걸 하셨던 분이라면 차량의 관리를 어느 정도 좋아했다는 분이라는 걸 유추할 수 있고요. 버튼 한번 눌러서 트렁크 닫아주시면 되는 차량입니다. 운전석 외관 또한 깔끔한 모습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운전석은 어휴, 기둥에 부시네. 운전석은 반대편과 다르게 뭐 문콕에 인해서 부펜이 있다든지 그런 부분 없이 매우 깔끔한 모습이 있는데, 여기 하나 있다. 이거 아까 못 봤는데 이거 딱 하나 있네요. 부펜 칠 흔적 한 개 있는 거, 저 정도만 감안해 주시면 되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운전석에 탑승해서 시동 걸고, 날이 너무 더우니까 에어컨 좀 빨리 켜고 안쪽에 옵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실내에 탑승했고요. 당연히 스마트키 있기 때문에 버튼 시동 누르시고 에어컨 좀 빨리 켜고 촬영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, 계기판에서 현재 경고등 전혀 없고요. 주행거리 11만 7,502km 달린 차량이고, 스티어링에 타공 핸들 들어가 있어서 디자인까지 이쁜 핸들 볼 수가 있고요. paddle shift부터 해서 반자율 주행 옵션, 메모리 시트, 후측방 경보, 차선 이탈 감지 옵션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 있기 때문에 위쪽에 개방감까지 같이 누리실 수 있는 차량이고, 뭐 열거나 닫을 때 레일에 걸림 없다는 점 말씀드릴게요. 아래쪽으로 뭐 하이패스 룸미러, 그리고 유보 기능 추가로 들어가 있고요. 내비게이션 당연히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, 안드로이드 오토, 뭐 애플 카플레이 이런 거 전부 다 호환 가능하다는 점, 그리고 지금 터치도 굉장히 빠르게 잘 움직이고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. 후진 겨놨을 때 후방 카메라도 선명한 화질 그대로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. 아래쪽으로 비상등부터 해서 에어컨 지금 틀자마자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고요. 열선 시트, 핸들 열선, 통풍 시트까지 잘 옵션 들어가 있다 봐주시면 돼요. 밑에 쪽으로 시거잭 2개와 기어 콘솔 라인 뒤쪽으로는 컵홀더, stop and go 기능, 드라이브 모드 변경, 오토 홀드 기능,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고, 안쪽에서 옵션 테스트는 이미 끝냈습니다. 옵션 안 되는 거 전혀 없다 봐주시면 돼요. 이 차량 같은 경우 오셔서 같이 딱 정비소만 나가보면 구매 의사 100% 생길 만한 차량으로 준비해 봤습니다. 앞에 나가서 마무리할게요. 자, 19년형의 더 뉴 쏘렌토 마스터 등급의 차량, 오늘 풀옵션에 완전 무사고 1인 신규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. 오늘 준비한 금액 1870만 원입니다. 물론 뭐 노블레스건 노블레스 스페셜이건 요거보다 조금은 저렴하게는 가져갈 수 있어요. 근데 그런 차량들 보면요, 반자율 주행도 없을 뿐더러 어느 정도 단순 교환은 있을 차량인데, 오늘 이 차량 그만큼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차량 구매 관심 있으신 분 상단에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항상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